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느새 또 아침이 밝아왔네요. 여러분과 하루를 한번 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제가 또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전달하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잘 참는 사람들이 가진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있는데 그 잘 참는 사람들, 그 무서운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유독 화를 잘 내지 않고 그 무례한 상대방의 그 태도에도 잘 참고 넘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게다가 그런 사람들은 대개 다른 이들한테 친절하고 양보를 잘하며 배려가 넘치죠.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착해 빠진 모습을 그 만만하게 생각을 하고 함부로 대하기 십상이지만은 사실 그들은 마음속에 정해둔 그 분명한 선이 있어요. 선이 있다. 이 사람들은 상대방이 선을 넘으면은 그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관계를 정리하고 이제 끊어버리는 거죠. 끊어버립니다. 상대방 때문에 쓸데없이 고민하고 괴로워하느라 감정 소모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예의 없고 선 넘는 사람한테 그 일부러 에너지를 쓰면서 인생을 낭비할 필요는 없다. 그런 겁니다. 조금 더 삶을 가볍고 쉽게 대한다면 어렵기만 한 인간관계도 쉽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뭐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어요. 삼성전자 이야기 한번 또 볼까요? 뭐 스마트폰 관련된 이야기가 좀 있어서 한번 짧게나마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 지금 삼성전자 그 폴더블폰 신작 갤럭시 Z 폴드 7이죠. Z 폴드 7. 이게 미국 시장에서 전작 대비 초기 판매량이 한 50% 정도 이제 급증을 했습니다. 급증을 해가지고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더라. 삼성전자에 따르니까 미국에서 그 진행된 갤럭시 Z 폴드 7 사전 예약이 역대 폴드 시리즈 중 가장 높은 그런 수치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Z 플립과의 그 합산 사전 예약도 전년 대비 25% 이상 이제 급증을 했고, 이동통신사를 통해서 예약은 60% 정도 이제 늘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삼성전자 미국 법인 부사장도 이 폴더블 폰이 이제 주류 선택지로 자리 잡았다. 매년 소비자 피드백을 반영해서 다른 기기랑 차별화되는 경험을 제공하게 됐다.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Z 폴드 7은 2000달러 상당의 고가 제품이죠. 이 고가 제품임에도 얇고 가벼운 설계, 얇고 가벼운 설계랑 손에 잘 들어오는 그런 폼 팩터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어요. Z 플립 7 역시 외부 디스플레이 전체를 스크린으로 활용하면서 디자인 완성도가 높아졌네요. 그리고 1100달러의 가격에도 전작 대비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전 시리즈에서는 블랙 색상이 인기였는데 Z 폴드 7은 블루 색상 사전 예약이 전체의 50%를 차지했고, 이 플립 7에서는 coral red라고 하네요. Coral red. Coral red가 약 25%를 차지를 했어요. 다만 외신 등에 따르니까 지금까지 폴드 시리즈 미국 내 누적 판매는 약 수백만 대 수준에 그칩니다. 수백만 대 수준에 그치는데 이 바 형태의 스마트폰에 비해서 여전히 점유율이 미미하다. 점유율이 미미한 것으로 알려져 있네요. 그럼에도 미국 내 폴더블 폰에 대한 관심은 늘고 있어요. 신제품이 미국 시장에서 애플과의 격차를 더 줄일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시장조사 업체 카날리스에 보니까 삼성은 올해 2분기 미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약 31%의 점유율을 이제 기록을 했죠. 그리고 1위 애플과의 점유율 차이는 약 18%로 전년 대비 한 15% 정도 좁혀졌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아주 생쇼를 했죠. 주가도 막 폭락하고 진짜 완전 거의 막 검은 금요일 정도, 금요일, 검은 금요일, 블랙 프라이데이. 야, 도대체 이거 참 이 민주당, 정부 뭐 제대로 하는 게 없는 것 같아. 좀 전에 있는 정권과는 뭔가 차별화되고 잘 해야 하는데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정부니까. 그러면은 그리고 뭔가 좀 제대로 공부도 하고, 응? 뭐가 문제인지, 응? 어떤 부분을 개선을 해야 할지 그런 또 약간 심사숙고하면서 정책을 만들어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상하게 보면은 이 개미들을 아예 뭐 뒤통수 치게 하는 개미들, 개인 투자들을 완전 뒤통수 치고 있어요. 뒤통수. 뭐 이거 대국민 사기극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살다 살다 이런 놈들 처음 봤어요, 진짜. 아, 진짜 깝깝합니다. 왜 우리나라만 유독 4%씩 빠지냐고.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짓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래요. 이게 뭐 민주나 국힘이나 뭐 여야나 좌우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든 간에 잘한 게 있으면은 그 잘한 거를 더 보완해가지고 더 잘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더 개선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가야지. 뭐 전에 있는 정권이 뭐 해놓은 걸 가지고 그걸 무효화시키고 다시 또 원상복구하고 그럼 이게 뭐야? 서로 간에 계속 악순환되는 거야. 이게 또 결국 이제 시장만 혼란만 만드는 거죠. 혼란. 완전 불확실성을 만들면은 당장 외인들은 팔고 나갑니다. 가차 없어요. 결국 주식시장에 남아있는 개미들만 피보는 겁니다. 하여튼 그 세제 개편안 발표 영향으로 어제 국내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떡락을 했고, 더불어민주당이 주식 양도세, 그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인 대주주 기준을 50억에서 10억 원으로 강화하는 세제 개편에 대한 재검토, 이 재검토 가능성을 시사를 한 겁니다. 민주당 김병기 당대표 권한대행이죠. 이날 자신의 SNS에 당내 코스피 5천 특위와 조세 정상화 특위를 중심으로 10억 원 대주주 기준의 상향 가능성 검토 등을 살피겠다. 당정 간의 긴밀한 협의로 투자자 불신 해소에 주력하겠다. 아니, 왜냐면은 전에 있던 정권에서 잘 만들어 놨잖아. 그러면은 더 좋게 만들어야지. 후퇴를 하면 안 되잖아요. 후퇴. 그러니까 욕 먹는 겁니다. 응? 욕 먹는 거예요. 완전 무능한 놈들이잖아요. 하여튼 정부가 이제 당정 협의를 거쳐서 세제 개편안을 발표한 지 하루 만에 이제 대주주 주식양도세 기준 강화 방침을 재검토하겠다는 건데, 예상외로 거셌던 시장의 비판 여론을 빠르게 수렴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놈들 거의 고집하면은 내년에 이제 또 지방선거에 작살 날 겁니다. 지방선거에서 이제 민주당 표 못 얻어요. 결국은 민심을 건드리면 안 돼. 특히 세금을 가지고 장난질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응? 민주당이 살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뭐 20만 원, 25만 원 이런 쿠폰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런 일시적인 돈을 남발할 게 아니고 근본적인 걸 해결해야 돼. 근본적인 걸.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잘 살 수 있고 돈도 벌 수도 있고 좀 윤택하게 만들 수 있는 거를 연구를 해야지. 어떻게 세금만 두드려 팰 생각하고 뭐 끽하면은 뭐 지원금이나 줘가지고 생색내려고 하면 되겠습니까? 이래가지고 무슨 발전이 있겠어요? 응? 좀 답답합니다. 진짜 제가 볼 때는. 저는 내가 정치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만 하는데, 좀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전에 있는 정권하고 뭔가 차별화된 그런 전략과 비전을 제시해야 할 거야. 비전. 응? 세금만 뜯을 생각하지 말고. 하여튼 그래요.
하여튼 국회 심의 과정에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합리적 기준을 마련해 나가겠다고 약속했고, 그런데 여기 세제 개편안 발표 하루 만에 이제 여당이 변화된 기류를 반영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음으로써 민주당이 폭넓은 시장 의견 수렴에 소홀하지 않았느냐는 비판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결국은 이제 국힘당 애들한테 또 씹히잖아요. 결국 뜯기잖아. 여기 보면 민주당에 이소영 의원이가 있는가 봐요. 이소영 의원, 여자 의원 같은데, 세제 개편안 발표 이전부터 대주주 주식 양도세 기준을 50억에서 10억 원으로 강화하는 내용의 반대 목소리를 낸 바 있다. 이 여자 혼자밖에 없어. 내가 볼 때는. 나머지 의원들은 다 멍청한 놈들 같아. 내가 볼 때는. 오히려 이소영 의원이 그나마 좀 바른 소리 하는 것 같고 현실을 좀 아는 것 같더라고요. 앞서서 시장 일각에서는 종목당 50억 원 이상의 보유한 주주에 적용되는 주식 양도세 부과 대상 기준을 10억 원 이상 보유자로 기준을 낮출 경우 결국 양도세 회피하려고 이제 큰 손들이 연말마다 계속 매물 출회하는 거야. 그럼 결국 뭐야, 또 수급이 왜곡되는 겁니다. 시장이 또 개판되는 거죠. 하여튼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배당금 관련해 가지고도 분리과세 좀 편하게 좀 하자. 단순하게 심플하게. 아, 진짜 보면 일하는 거 보면 <laughs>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 시원하게 보내십시오.